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2017년이죠. 3월 교육청 가형 21번 문제를 풀어볼까 합니다. 자, 구간 0과 1 사이에서 정의가 돼 있어. 연속함수 fx예요. 함수 large fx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네요. 0부터 x까지 ftdt라고 돼 있어. 자, 우리 이거 나오면 기계적으로 두 가지를 합니다. 그죠? 첫째 1번이 뭘까요? 네, 1번. Large f0이 나옵니다. Large f0은 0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2번 large f prime이 나옵니다. Large f prime x는 small fx예요. 뭐 요거를 두 개를 가지고 이제 준비를 하는 게 우리 항상 하던 행동 패턴이죠. 이제 다음 또 가거나 두 조건이 나니 large fx가 small fx 마이너스 x야. 뭐 희한하다. 그 다음에 얘는 0부터 1까지 fx, large fx dx 나와 있네요. 그죠? 그런데 여기서 뭘 하라고 돼 있냐면 기역 large f1의 값이 2인지를 확인하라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니은 디귿이 나와 있는데, 기역은 뭐 여기 주어진 조건 가지고 뭔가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0부터 1까지 fx dx ft dt가 large f1입니다. 자, 그럼 large f1은 일단 먼저 우리가 요거다라고 이제 먼저 써볼까? Integral 0부터 1까지 ft dt, 요게 바로 large f1이에요. 요거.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해서 어디서 한번 해볼 수 있을까? 이 두 개 조건을 잘 섞어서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large fx 있잖아. 얘를 요놈으로 갖다 넣으면 이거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그지? 바로 나오네. 그러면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 기역부터 한번 보도록 하자. 여러분 기역은 이렇게 해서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기역 한번 해볼게요. 기역은요, integral 0부터 1까지 large fx dx라고 하는 것은요, 이렇게 써도 된다라는 거죠. Integral 0부터 1까지 large fx가 small fx, 자 여긴 요놈이 small fx 마이너스 x dx잖아요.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러면 우리는 얘를 이렇게 쓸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Integral 0부터 1까지 large small fx dx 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얘 x를 적분하면 돼. 근데 x를 적분하면 2분의 x제곱 아니야. 2분의 x지. 2분의 x의 제곱 요거야. 그죠? 여기다가 0, 1 대입하면 끝나는 거죠. 그럼 2분의 1이에요. 자, 보니까 얘는 2분의 1로 그냥 뚝 떨어집니다. 2분의 1. 자, 됐습니다. 그리고 얘를 봐. 얘는 뭔데? 얘가 바로 large F1이에요. 아, 그래? 그 다음에 여긴 요놈이 2-2분의 5예요. 아, 그러면 이걸 이렇게 쓸 수 있겠구나. 보니까요. 이거잖아, 이거. 자, 보니까 얘는 large F1 마이너스 2분의 1은 2분의 1은 내가 바로 뭐냐? 2 마이너스 2분의 5라고 쓰실 수가 있겠고요. 자, large F1은 여기서 바로 끝납니다. 뭐 2분의 1만 넘기면 되니까 2 마이너스 2다라고 이렇게 구해지네요. 이게 바로 large F1이랍니다. 고로 기역은 잘못됐다.
버려. 다음 니은이죠. 0부터 1까지 x large fx dx는 6분의 1이다. 여러분, 여기는 large fx를 또 한번 바꿀 수 있죠. 뭐 요걸로. 그럼 이건 처리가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볼까요? 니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니은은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다 이 말이에요. 니은 integral 0부터 1까지 x large fx가 있는데 이 large fx는 뭘로 바꿀 수가 있냐? 바꿀 게 이밖에 없거든. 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Integral. 지금 이대로 놔두고는 잘 안 되거든요. 자, 얘를 또 적분할 수는 없거든. 여기는 여러분 0부터 1까지 x 그 다음에 얘가 fx 빼기 x니까 얘는 xfx 이렇게 마이너스 x 제곱으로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뒤에 x제곱을 적분하면 3분의 x 세제곱이니까 0, 1을 대입하면 3분의 1이 남아요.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다. 0부터 1까지 xfx 그 다음에 마이너스 dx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처리가 되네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지. 그런데 나는 이제 얘가 필요한 거예요. 얘를 구해야 될 것 같아. 보니까 얘가 필요한 거예요. 얘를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 0부터 1까지 small x, x small fx dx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얘는 조건이 안 나와 있는 거야. 그럼 뭐 해야 돼? 얘는 부분적분으로 뭐 추려 나가야죠. 자, 그거를 여기서 한번 산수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보자. 오늘 어떤 거냐면 이런 겁니다. 아, 지금 여기는 여러분 여기서 한번 계산해 보면 integral 0부터 1까지 x fx dx는요. 자, 우리가 이 small fx를 적분한 건 large f잖아. 그 다음에 미분하면 되겠네. 그래서 얘를 미분할 놈, 얘를 적분할 놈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x large fx. 그죠? 0, 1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빼기 integral 0부터 1까지 그 다음에 얘 미분하고 가니까 large fx dx 이렇게 가겠네요. 오? 얘는 이미 나왔잖아. 그 다음에 얘는요. 얘는 1을 대입하면 large f1이고 0을 대입하면 0이니까 얘는 large f1. 자, 보자. 얘 다음 써봤더니 얘가 이렇게 되네. 얘는 large f1, large f1 마이너스 1 왜 0부터 1까지 fx dx 요거죠. 요거. 2 마이너스 2분의 5. 자, 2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돼서 정리가 될 겁니다. 자, large f1은 이미 우리가 저기서 구해놨습니다. 2 마이너스 2죠. 그럼 2 마이너스 2니까 뭐야? 뭐 2분의 1이네 이거? 2분의 1이에요. 그럼 여기 2분의 1에서 3분의 1 빼면 6분의 1이죠? 맞습니다. 얘는 맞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났고요. 다음으로 이제 디귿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디귿은 좀 복잡하다. 자, 디귿은 large fx 제곱입니다. 여러분, large fx 제곱은 우리가 large fx를 미분하면 small fx 되잖아.
그러면 얘를요, 잠깐만요. 안 돼요, 안 돼요. large fx를 치환할 수도 없고, 그럼 이제 얘를 large fx를 large fx 곱하기 large fx로 바꿔서 하나를 이렇게 바꿔서 한번 처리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 그거 괜찮다. 자, 보자. 여러분 large fx 제곱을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디귿으로 가도록 하죠. 디귿이 이제 조금 좀 우리를 좀 힘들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integral 0부터 1까지 large fx의 제곱은 large fx 곱하기 large fx로 이렇게 바꿔서 생각 한번 해볼 수가 있겠고, 얘는 뭐라고 쓸 수가 있느냐? integral 0부터 1까지 large fx 곱하기 그다음에 fx 빼기 x. 그래서 얘는 자, 여기 곱하기 fx 이렇게, 그다음에 마이너스 large fx large fx x 이렇게 x dx로 고칠 수가 있겠다. 여기는 이 large fx 하나가 fx 빼기 small x니까. 자, 그런데 여기는 요놈은 이미 구해놨단 말이야. 어디서 구했냐면 니은에서 이미 구해놓은 거예요. 얘는 6분의 1로 끝났어요. 그럼 이제 여기는 요거만 이제 정리하면 되겠네. 자, 봐라. 오, 얘가 좀 생각보다 간단한데. 얘는 알고 보니까요. integral 0부터 1까지 large fx, large fx, small fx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빼기 6분의 1이다라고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얘가 6분의 1이거든요. xfx의 0부터 1까지 적분 6분의 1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조금만 계산하면 되는 거야. 나 이제 요것만 할 겁니다. 자, 그럼 요거를 어떻게 하실 겁니까? 자, 이제 바로 요걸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갑니다. Integral, 자, integral 0부터 1까지 large fx, 그 다음에 small fx dx입니다. 이거는 치환적분이죠. Large fx를 미분하면 small fx 되잖아. 치환적분입니다. 그러면 large fx를 t라고 치환합니다. 자, large fx t라고 치환하면 얘는 integral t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얘는 미분하면 요거니까 얘가 바로 dt가 됩니다. Fx dx dt. 자, 무슨 말 이해하시죠? 그 다음 얘를 t라고 치환했으니까 0을 대입합니다. 그럼 large f0은 0이죠? 아, 저기 나오네. 0. 그 다음에 large f1은 아까 뭐였냐면 2-2였죠. 2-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돼요. 요거는 그럼 뭐가 될까요? 자, 2분의 t의 제곱, t의 제곱. 다음. 자, 2-2, 2-2, 그 다음에 0. 0은 0이니까 2-2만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얘는 2분의, 자, 2-2-2의 전체 제곱으로 처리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됐죠? 자, 이제 우리가 디귿을 적으려면 디귿은 바로 뭐냐면 여기 요놈에서 6분의 1 뺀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6분의 1 빼주면 디귿이 되는 거야. 그럼 디귿은 바로 뭐가 될까요? 자, 2분의 2-2의 전체 제곱에서 빼기 6분의 1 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럼 얘는 뭐가 될까요? 자, 2분의 2의 제곱, 자, 2분의 1 2의 제곱이 되겠고요. 다음 여기서 4, 2니까 마이너스 2, 2. 다음 여기서 2죠. 2-6분의 1, 이렇게 2-6분의 1은 플러스 6분의 6분의 10이에요. 맞네요. 맞습니다. 네, 디귿 딱 맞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디귿 한번 구해봤습니다. 디귿이 조금 좀 그러네요. 디귿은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래서 얘를 요거 처리해가지고, 요 처리해서, 자, 이렇게 나눴더니 얘는 이미 구해진 거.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치환적분이에요. 간단하게. 그지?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니까 바로 치환적분이 됩니다. 자, 이런 형태로 기역, 니은, 디귿 조사가 됐네요. 자, 니은, 디귿. 그럼 몇 번입니까? 4번이 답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2017년 3월 가형 21번 문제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